지금은 게스트하우스가 가족의 집. 식구들이 제주로 모여들었지만 생활 공간이 딱 정해지지 못했다.
불편합니다.
제가 더 불편해요.
손님이 없어도 이렇게 자야 돼요. 왜냐면 저희가 마련된 방이 지금 여기는 없고 하니까 지금은 그렇죠.
난 지금 편한데?
사실 저도 편해요.
얼마 후면 동생이 입대를 하는 터라 이런 날도 얼마 남지 않았다.
가, 집에 가, 집에 올라가. 여기 오면.
대골 같은 집이 있는 건 강아지 수수뿐. 아파트를 놔두고 민박집으로 왔지만 지금은 컨테이너가 부부의 방이다.
청소를 해야지. 나중에 쓰더라도. 어우, 추워. 아유, 빨리 이 집을 탈피를 해야 될 텐데 큰일 났네.
아, 좋구만 뭘 그래, 여기.
아이고.
아, 이런 데서 살아보고 그러는 거지 뭘.
도대체 우리 집은 어디요? 도대체? 어?
집이 많잖아. 민박집 시작할 때 갖다 놨죠. 예.
왜요?
작업실.
아니, 모자라니까 민박집이 이 짐들 어쩌고 다 모자라니까.
예, 설계도 다 나왔어요. 지금 이런 설계도가 지금 매일같이 들여다보고 들여다보고 이렇게 다 설계가 나왔잖아. 이거는 이제 옥상 1층 해가지고 설계도가 다 나와서 집이라는 게 참 중요한 거예요. 마음에 이렇게 떠 있잖아. 마음이.
집도 그래, 집도. 응? 집도. 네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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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줘라. 그게 이렇게 지금 되어 있어야 되는 거야. 아이, 그건 뭐 얘기하면 길어진다, 길어져. 건축은
뭐든지 불만이야. 이 아저씨는. 뭐 불편해도 참아야지 어떡해요. 집 짓 때까지는. 그래서 집을 9월 달부터 시작하기로 했었거든요. 근데 무슨 자재값이 올랐다고 계속 미루고 있는 거예요. 내가 질 수는 없는 거고. 뭐 남편이 알아서. 근데 지금 허가까지 다 나왔는데 지금 또 귤 때문에 지금 한 또 두 달 또 미뤄지고. 다 작업복이요?
아내의 채근은 한 귀로 흘려듣고 휴대전화에 빠져든 남편.
5월 31일부터 시작했어요.
무의미한 팔로우.
인스타를 뭐 무의미해.
그거 인스타를 할 줄도 모르면서 그거를 뭐 그냥 팔로우 아무나 개나 소나 그냥 다 갖다가 그냥 좋아요 해주고.
야, 개나 소나라고 그러면은 이 팔로워나 팔로잉 한 사람들이 개나 소요? 두 개밖에 안 뜨고 유튜브에는
유튜브도 하세요?
유튜브 그냥 대박, 우리 수수가 유튜브에서 인기가 좋아가지고 조회수가 40만이 넘었어요.
그게 아니라 그냥 재미로 시작한 유튜브인데 이 사람이 아주 그냥 작정을 나를 너무 피곤하게 해.
조회수가. 유튜브도 하려면 열심히 해야지. 뭘.
아이고.
할 거면 열심히 해야지.
낙향기 씨가 해야 돼, 뭐든지. 저는 그렇게 집요하게 못해.
집요가 뭔 말이냐? 똑같은 말을 해도 집요라는 말을 쓰면 안 되지.
그러면 뭐 열정적으로?
왜 집요라는, 그럼 열정.
열정적으로?
근데
남자가 나이가 많아지면 좀 말도 적어지고 그런다는데 언제쯤 말이 적어질 거야?
야, 나이가 들면 양기가 다 입으로 올라온다잖아.
입을 따로 덮어 이렇게.
나도 따로 덮어.
아유.
너만 따로 덮는 줄 알아 그래.
따로 덮어 이렇게. 따로 덮보자. 저리 가 좀!
네가 저리 가라 임마. 아파.
옆으로 가 얼른.
여기가 내 자리 아니야?
아유, 그래 내가 이쪽으로 갈게. 아우 진짜. 아유, 내가 진짜 얼른 뒤집어 자야지.
결혼 30년, 실상 주도권은 명륜 씨가 쥐고 있었다. 떨어져 지내는 동안 입김이 세진 아내. 전세 역전을 꿈꾸는 중이다.